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여기 임진강으로 왔는데요. 임진강에는 여러 어부님들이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어부박가님도 계시고 많은 분들의 어부님들이 계시는데요. 근데 여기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 노인 어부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그분을 오늘 만나러 왔습니다. 저는 청년어부인데 여기는 노인 어부님이세요. 그래서 제 롤모델 같은 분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어부를 하고 싶어서 이분을 찾아뵀는데 과연 이분의 어장에는 고기가 많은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파주 젊은 어부님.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이렇게 저랑 같이 가서 고기를 잡는 거를 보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가 좀 좋은 곳인가요? 이쪽은 어때요?
여기 뭐 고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저기 또 준비하신데 빨리 가시죠.
네.
네, 여러분 저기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빨리 가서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laughs> 아버님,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임진강에서 얼마나 하신 거예요?
한 20몇 년 했어.
이야, 되는 거죠? <laughs> 우리 흘러가는 건 아니지? 됐다 됐다. 아버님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혹시?
80세.
어휴, 대단하시네. 안 힘드세요? 안 힘드세요? <laughs> 그래도 재미있으시니까 하시는 거죠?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아버님의 어장으로 지금 바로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맑다. 심심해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앞에 이거거든요. 지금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삼각망입니다. 이게 250호 대형 같은데요. 이게 대형이면 이 불장, 이 운동장이라고 하죠. 이 가운데 삼각망에 있는 가운데가 훨씬 더 큰 거예요. 그래서 고기들이 이 안에서 놀다가 이제 통발에 들어가는 형식인데, 지금 노인 어부님께는 이렇게 큰 강망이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보려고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네. 와, 고기 있다, 고기 있어. 어이, 아우, 저거 말렸다. 한 바퀴 말렸어요. 저 위에 거 먼저. 여러분 이거는 두 번째로 보고 위에 또 있다고 하십니다. 지금 위로 빨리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아, 이 FRP 타면 역시 기분이 좋습니다. 부럽다. 어떻게 거기 위쪽이랑 여기랑 다른 게 있어요?
아, 여기가 훨씬 넓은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넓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너무 넓으면 또 이제 강망이 더 앞으로 나와야 되고, 근데 그쵸, 날개가 더 길어야 되니까.
좀 더 길어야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진짜 저거 하나 치려면 진짜 힘든 거거든요. 근데 또 혼자 치셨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요건가? 아, 저기 있네. 이건 몇 호짜리죠?
이거 아니고 저에 또 있어.
3개 하셨어요?
세 개 쳤어.
어우, 3개나 했어요? 또 언제 치셨대? 아, 역시 부지런하셔. 여러분, 제가 2개인 줄 알았는데 3개랍니다. 오늘 고기 구경 엄청나게 할 것 같아요. 빨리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설치할 때 진짜 힘드셨을 텐데 대단하시네. 여기도 불장이 보일 텐데 고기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깨끗한데? 통발이? 네, 여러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과연 얼마나 어떤 고기가 나올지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고기들이 놀고 있어요. 지금 왠지 숭어 같은데, 그지? 오, 참게, 참게, 참게 보여, 참게. 오, 많다, 여기. 많다, 100%야. 에이, 엄청 크네, 이거. 고기들이 많을 수밖에 없네, 이거. 좋다. 이게 운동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고기들이 놀다가 이제 여기, 여기, 저 밑에 이렇게 해서 고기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고기가 안 들었어.
있어요, 있어. 고기 보여요.
고기가 들었으면 그물이 깨끗하거든.
그쵸, 그쵸.
잡고기 조금 들었네.
<laughs>
이게 그물이 깨끗하다고.
오, 보여요, 보여요. 보입니다. 오유, 좋아요. 조심, 조심, 배 뒤집어지겠다. <laughs> 옵니다, 옵니다. 고기가 나옵니다, 이제. 어때요? 많이 있나요, 아버님?
안에 털어봐야지.
<laughs> 제가 도와드리면 좋은데 이거는 큰 배가 아니고 작은 배다 보니까 제가 도와드리다가 또 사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버님이 그냥 혼자 하시는 게 더 편하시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제가 일부러 안 도와드리는 게 아니니까 안 좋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오, 얘야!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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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아이,
붕어랑 뭐 모래무지 참마자 맞네요.
모래무지가 나올 철이라 지금.
이야, 좋은데요?
쏘가리가 들어가야 돼.
<laughs>
모래무지가 지금 한대 나올 때.
아, 이제 나올 때 됐어요? 참게 어린아이들은 방생해 주시고요. 들어간다. 이야, 이렇게 팽팽하게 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펴줘야 저쪽에 이제 고기가 들어오는 통로가 열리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워낙 넓기 때문에 절대로 뭐 불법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걸 저희 한탄강에다가 치면 강이 가로막히니까 그거는 안 되지만, 임진강은 지금 여기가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절대로 문제가 있는 그런 그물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아버님 진짜 대단하시네. 80이 넘으셨는데 어떻게 이런 거를 설치하시고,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제가 들어도 쉽게 들 수가 있는 그런 어구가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로 그냥 노하우로 설치를 하는 거지 뭐 힘으로 돼서는 절대 안 돼요. 이거 몇 킬로 정도 하죠?
8, 90kg 정도.
그쵸? 난 들 수 있겠다. <laughs>
저 이거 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진짜 힘들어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깨끗한데? 오, 있는데? 모래무지 막 움직여. 오, 많은데요? 오, 모래무지가 많아요. 오, 벌써 쏘가리?
쏘가리 있다. 쏘가리 있다. 쏘가리 세 마리, 네 마리 있다.
오, 쏘가리. 오, 쏘가리 세. 아버님, 4마리 때 쏘가리.
쏘가리?
네, 쏘가리 있어요.
예, 4마리.
네 마리가 더 있을 거야.
<laughs> 많을 것 같은데요? 오, 저 쏘가리 그냥 서 있네. 와, 야, 좋다 좋다. 한 마리도 놓치지 않겠다. 저기 쏘가리 있다. 워낙 오래 하시다 보니까 진짜로 노하우로 하시네, 그지?
저는 막 힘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힘으로 하면 허리 아파. 이야, 많은데? 오, 참게도 많고 고기 많이 잡으시네. 맨날 없다고 하시더니. <laughs> 고기 내가 맨날 그랬거든. 아버님 고기 많이 잡으셨어요? 그러면 아, 없어.
없어, 우리가 뭐.
<laughs> 꽤 많은데요?
쏘가리가
쏘가리도 있고 모래무지도 있고. 어우, 저 쏘가리 뭐 먹었다 여기 안에서.
빵빵하네요.
응, 고기 먹었어. 어우, 참게도 있고. 쏘가리. 꽤 좋은데요? 다 암캔데요? 어우, 미련 없이. 어우, 죽은 것도 미련 없이. 아, 쏘가리랑 이제 모래무지들 들어갑니다. 아이고, 뭐야, 참마자. 참마자.
고기가 다 좋잖아.
어우, 좋은데요?
고기들이 이렇게 좋아야 돼.
예, 부럽다. 이 정도는 잡히면 진짜 재밌는데. 어우, 이야. 오, 쏜새같이 도망다니네.
이거는 무슨 물고기인지 신기하네.
저거 바닷물고기야.
이거요?
이름 까먹었어. 이 강망에서 마지막 불통인데요. 살짝 봤는데 많더라고요. 깨끗하네, 아주 깨끗해. 여긴 낙엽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 한탄강 낙엽 난리 났어요. 보인다, 보인다. 오, 이야, 참게가 많네. 오, 쏘가리 또 있다.
거진다 않고 아니에요.
오, 그러니까요, 안 캐네.
이거 다 크잖아.
오, 좋다. 이제 바다로 내려가는 애들 이제 걸리는 거죠? 누치. 여기는 좀 누치가 좀 있네. 아버님, 작년에는 이맘때 고기 좀 나왔었나요?
고기 많이 나왔지.
작년에요?
그럼,
네, 여러분, 두 번째 강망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깨끗한데? 고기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대박 나서 아버님 함박 웃음 지으시는 걸 보고 싶습니다. 좀 있어라. 네, 지금 들어 올리십니다. 오, 예. 오, 뛴다, 뛴다. 오, 와, 좋아. 오, 쏘가리가 아닌가? 누치인가? 뭐 큰 거 하나 있는데? 지금 뭐 좋은 거 있으시나 지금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안 보시나? 실망적이신가 보다. 이거는 누치인 것 같아요. 아버님 안 끊으시는 거 보니까 누치야. 아버님 왜 저기 별로 마음에 드시는 게 없나 봐요.
어?
별로 마음에 드시는 게 없었나 봐요.
없다, 누치만 있잖아.
<laughs> 누치는 뭐 워낙 많으니까 그냥 고스란히 그냥 살포시 놨습니다. 이건 다음에 또 이제 고기 잡으면 그때 이제 한 번에 거두시려고 놔두시는 거예요. 또 이제 가운데 불장 또 기대가 되는데요. 또 이제 아버님이 기분 좋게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참게. 오, 모래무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참게들이, 오, 참게 좀 많은데요? 오, 저 고기도, 오, 좋아. 쏘가리는 안 보이고 또 모래무지가 있어요. 사이즈가 좋네. 오, 있어요?
쏘가리 있어요. 예.
쏘가리. 오, 많다, 많다, 여기 많다.
쏘가리 한 2마리?
두 마리?
이야, 오이구, 힘 좋다. 이제 마음에 드셨는지 이제 올리십니다. <laughs> 힘든데 이거 진짜 대단하시네. 오이구, 많다. 역시 가운데가 많아, 그죠? 쏘가리 있다. 오, 크다. 쏘가리 커요, 아버님. <laughs> 마음에 안 드세요?
한 대마리씩, 대마리씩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한 대마리씩. 그러니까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 게 참 다행이네요. 숭어도 있네요, 숭어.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걔가 그래도 좀 나오네. 크다. 2, 3자 되겠는데 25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런 거 뭐 하나 먹으면 배 부르죠 뭐.
이건 좋아서 개통발에 넣으려고.
아, 그쵸.
잘라서.
또 이게 또 미끼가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촬영하고요. 아버님 또 이제 바쁘신데 제가 시간을 좀 내주셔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강망 하나는 이제 아버님이 편하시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배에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아버님도 좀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강망 딱 두 개만 확인하고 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큰 어구를 하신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진짜. 저도 80대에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건강관리 열심히 해가지고 80살까지 유튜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많아라, 제발 많아라, 많아라. 오, 장어, 장어 보였어요.
한 마리
장어.
한 마리 듣고 없어야.
아이고, 아이고, 별로 없다. <laughs> 아쉽다. 마지막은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색깔이 좋네요, 장어.
그러니까 색깔이 기가 막히네. 와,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많이 잡은 거죠. 이야, 기가 막히네요, 사이즈가. 빠가, 밀빠가 고급 어종인데 빠가도
내가 하루 한 200kg까지 싸가 잡아봐.
200kg요?
정원사 하나 내들한테
네. 장어 어디 도망갔어요?
옆에 칸에다 두려고 했는데.
올, 장어. 와, 이 정도면 모래문 진짜 많은 건데 기가 막히네. 아버님 오늘 어떠세요? 좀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못 잡았어, 못 잡았어.
<laughs> 못 잡으셨어요? 이렇게 또 촬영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고기 잡아주세요. <laughs> 아버님 혹시 임진강은 아버님한테 어떤 곳이에요?
저자리 나루터 휴양 삼아서 하는.
나루터? 아, 또 이게 또 아버님한테는 또 휴양이자 뭐 이게 또 이제 취미. 또 힘드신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시크하셔요. <laughs> 아버님 이제 배를 또 이제 일이 끝나고 정비를 하시는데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 기력이 엄청나세요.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전 처음 봤습니다. 아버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먹는 거는 또 이제 제 고기가 아니니까 아버님이 다른 데 고기를 납품하시는 데가 있어가지고 제가 가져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사간다고 하니까 가져다 드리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못 가져가고요. 다음에 먹는 거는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